사실 10년 전만 해도 제가 연사로 이런 자리에 서게 되면 청중들 여기저기서 웅성웅성 했거든요. 되게 이유는 이렇습니다. 의사가 왜 저런 일을 하지? 혹은 저 사람 약간 똘끼 있는 거 아니야? 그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오늘은 그런 반응은 아닌 것 같아서 우선 다행이고요. 이제는 이런 중요한 자리에까지 제가 불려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문신에 대한 혹은 의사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대중의 인식이 많이 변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도 사물이나 인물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많이 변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잠깐 생각해 보시면 그건 자신의 신체적 결점을 숨기고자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사실 그걸 결함이나 결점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는 적절해 보이지 않지만 본인들이 느끼는 그 몸의 상처에 대한 인식은 단순히 결함이나 결점에 대한 것보다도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타인에게 이런 상처를 노출시키지 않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아예 그 흔적과 그에 연관되어 있는 기억조차도 다 없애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떤 세상인가요? 속칭 관종이라고 하잖아요. 사실 있는 거 없는 거 다 드러내려고 하는 세상인데 이런 분들은 그와는 정반대의 삶을 사시는 분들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제가 그동안 해오던 일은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위에 있는 흉한 상처를 잘 절제해서 없애주는 일이었어요. 뒤에 보시는 환자분은 본인이 기존에 있던 문신을 없애기 위해서 스스로 황산을 들어부은 거예요. 근데 불행하게도 보기 싫은 화상자리만 남고 과거의 흔적은 그대로 남아서 보시는 대로 결국 피부로 오려내는 수술을 여러 차례 받으셨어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왜 의사가 문신을 하게 됐을까? 이에 대한 제 이야기도 사실 이런 과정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때는 1999년 8월, 아주 오래전이죠. 아주 어느 더운 여름날이었는데 진료실을 찾아온 한 30대 후반의 남자로부터 시작됩니다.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긴 소매를 입고 나오셨어요. 이를 조심스럽게 걷어올리면서 자신의 팔에 그려진 문신을 완전히 없애달라는 거예요. 그것도 상처가 생겨도 좋으니까 문신을 완전히 없애달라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장미 문신인데 그냥 무심히 보면 평범한 그냥 장미 문신인 걸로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장미의 주변과 가려진 이면에는 그동안 칼로 그은 속칭 칼빵이라고 하는 자해흔이 많이 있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이분은 자해흔을 숨길 목적으로 문신을 한 경우예요. 문신 그 자체를 즐겨서가 아니라 자신이 갖고 있는 어두운 세월을 지우기 위해서 혹은 가리기 위해서 문신을 한 경우죠. 제가 이분에게 직접 물어보진 않았지만 사실 이분의 팔만 봐도 이분이 그동안 걸어온, 그동안에 지나온 그 시간이 얼마나 고단했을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분을 더욱 기억에 남게 되는 거는 이분이 문신을 없애려고 하는 것이 자신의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 때문이었다고 해요. 그 아들이 목욕탕에 갈 때마다 아빠 왜 이런 그림을 그렸어? 라고 물어보고 신기하게 생각하더래요. 그리고 심지어는 아들이 아주 어렸을 때는 자신이 크레파스로 몸에다가 거미를 막 그리고 다니고 그런대요. 아들이 점점 커가면서 얘기를 해줄까 또 생각했지만 차마 자신의 어두웠던 10대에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들을 들추어내고 싶지도 않았고 또 혹시라도 그런 아버지의 과거를 안 아들이 자신과 같은 길을 걸을 것을 우려한 나머지 제거를 결심하게 되신 거예요. 당시에는 문신 레이저가 발달되어 있지도 않았고 또 보편화되어 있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 차례 절제를 통해서 아까 보셨죠? 피부를 오려내는 과정이었는데 사실 비용도 만만치 않았고 또 통증도 굉장히 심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분은 이런 과정 모두 감내하셨어요. 당시 송탄에 있는 미군 부대 주변의 한 타투샵에서 하셨다는 이 장미 문신은 그래도 당시만 해도 1999년 당시만 해도 보기 드문 칼라로 돼 있었고요. 또 구도도 그동안 제가 늘 제거해왔던 이런 종류의 문신과는 좀 다른 거였어요. 저는 이런 걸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뭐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았지만 당시에는 없애기가 아깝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든 문신이었어요. 그래서 왠지 제가 호기심이 발동을 해서 환자에게 물어서 문신을 만들어준 타투이스트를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결국 송탄 미군 부대로 가게 됐는데요. 지금도 그 자리에 미 공군 부대가 있는데 그 부대 앞 골목길을 이렇게 돌아 돌아서 찾아간 곳에서 머리가 반은 벗겨진 킴이라고 하는 타투이스트를 만났어요.
저쪽에 계신 분인데 처음에는 저를 단속 나온 사법 경찰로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되게 경계하시더라고요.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의사가 아닌 사람이 타투를 하면 불법이었거든요. 더군다나 의사가 문신을 배우겠다고 오니까 믿기 어려우셨던 것 같아요. 제가 몇 차례 방문했고 또 본인도 저희 병원에 방문한 다음에야 비로소 경계를 좀 푸시고 문신의 기본부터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때부터 제가 타투이스트로서의 경력이 시작되었는데 그래도 부족한 점이 많아서 결국 미국에서 여기 닥터 포그라는 분에게 더 체계적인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타투를 시술을 해주면서 의외라고 느꼈던 점이 주변에 상처를 가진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상처를 가리기 위해서 타투를 하는 경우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병원에 있는 의사인 나 같은 사람한테만 이런 분들이 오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타투이스트들과 얘기를 해보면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높은 비율로 무언가를 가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처음에는 별다른 의미를 두지 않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아, 몸의 상처가 단순히 몸의 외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내면 깊숙이 자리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타투를 하는 목적이 단지 멋진 모습을 보여주거나 과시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자신의 몸의 일부나 혹은 그와 연관된 기억들을 가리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됐죠. 이들은 상처를 가릴 수 있다면 타투 그 자체를 절실히 원하는 것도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터부를 기꺼이 감수하는 거예요. 그런데 적지 않게 놀랐어요. 뒤에 보시는 사진에는 다양한 상처들이 있는데 겉으로 보이는 상처의 다양함만큼이나 혹은 그보다 더 많은 사연이 각각의 상처 속에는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저분은 데모를 구경하다가 날라온 화염병에 맞아서 화상을 입으신 거예요. 지금은 데모나 화염병이라는 얘기가 좀 생소하게 들리시죠? 그런데 제가 대학에 다니던 당시에는 미세먼지보다는 최루탄이나 화염병이라는 단어가 훨씬 더 친밀했어요. 결국 이분은 몸의 일부에 그 시대의 흔적을 남기게 되셨죠. 물론 피부이식도 여러 차례 받으셨고 그렇지만 화상으로 인한 구축이 남아서 보시는 것처럼 피부의 굴곡이 심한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나중에 제가 이거를 용으로 이제 문신으로 가려드렸고요. 이런 경우면 한여름에도 반바지를 입을 수 없는 상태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가운데 있는 사진은 유방암 수술을 하시면 유방을 절제해야 돼요. 그런데 유방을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는 할 수 있지만 유두나 유륜과 같은 구조물을 만드는 건 지금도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 정도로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문신으로 그려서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드린 분이고요. 이 정도면은 대중목욕탕 가기도 힘들겠죠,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또 마지막 이 사진은 선천성 털모반이라는 질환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피부를 털로 덮는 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털도 아주 두꺼운 털이 생겨서 여러 차례 피부 이식을 해서 다 그거를 걷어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조각을 퍼즐을 맞추듯이 피부가 조각조각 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는 이 전체를 타투로 다 덮어드린 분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건 새로운 고민이 생기신 거죠. 또 다른 형태의 모습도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 이 모습들은 백반증이라고 하는 질환이에요. 피부의 멜라닌 색소가 비정상적으로 없어져서 심한 경우는 피부 전체는 물론이고 눈에 있는 홍채까지 멜라닌 색소가 빠져서 색소가 없어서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운 경우입니다. 잘 알려지기는 여러분 마이클 잭슨이라고 아시죠? 그분 얼굴이나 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현대의학으로는 광선치료, 엑시머레이저, 약물요법, 그리고 피부이식까지도 다양한 방법이 적용되고 있지만 현재까지도 완전한 치료가 어려운 난치성 질환의 하나예요. 근데 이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일정 부분 사회생활에 제약이 있어요. 누가 이 지적을 해서가 아니라 본인이 느끼는 위축감이 너무 커서 전염되는 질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대방 시선이 잠시라도 이렇게 누가 들여다보면 바로 그 자리를 피해야 될 정도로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질환이에요. 여러 차례 시술을 제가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시술 중에 환자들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게 되거든요. 보통 여러분들이 병원 가면 의사와 환자 대화는 3분짜리 건조하고 아주 형식적인 대화지만 보통 문신 시술인 경우는 1시간을 하게 돼요. 그리고 시술하게 되는 배경이나 사적인 내용 이런 대화들이 친밀하게 이제 대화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런 분 중에서 이분은 제가 기억에 남아서 소개 좀 드릴게요. 이분은 제과점을 운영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매일 빵을 구우시는 분인데 평소 이분의 바람은 자신이 방금 만든 따끈따끈한 빵을 손님에게 직접 건네면서 빵 맛에 대해서 평가를 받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상태로는 손님에게 빵을 건네기가 좀 어렵잖아요. 혹시라도 전염되는 피부병으로 오인한 고객이 빵 맛은 고사하고 빵 맛을 보기도 전에 자신의 손을 보고 빵 맛이 떨어질 것이 걱정이 되셨던 거예요. 그래서 늘 먼 발치에서 손님 표정을 보고 아, 오늘 내가 구운 빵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이런 경우는 용이나 호랑이를 그려주는 것이 아니고 살색으로 덮는 문신이 또 있어요. 타투가. 그래서 살색으로 몇 차례 시술을 받으신 후에 이런 상태가 되셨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주변 피부와 완전히 똑같이 된 건 아니지만 전보다는 눈에 많이 띄지 않으셔서 이제는 자신감을 갖고 손님들과 대면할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하시던 모습이 제가 기억에 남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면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요즘은 사회적으로 극단적 선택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요사이 병원을 찾는 분들 중에도 이와 관련된 상처를 가지고 오시는 분이 많이 눈에 띄게 진짜 많아지고 계세요. 흔히 칼빵, 담배빵이라고 하죠. 자해로 인한 상처예요. 손목이나 허벅지에 칼로 여러 차례 그은 상처, 그 다음에 담배불이나 혹은 인두로 자기 몸을 이제 지져서 화상을 입히는 경우. 보시면 이렇죠. 물론 이런 상태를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이런 일을 하지는 않겠지만 요즘은 부쩍 청소년들이 이런 상처를 갖고 시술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어요. 사회적인 병리 현상이 정말 소년, 소녀의 몸에 상흔을 남기는 시대를 의료 현장에서 매일매일 목격하고 있는 셈이죠. 이들의 겉모습을 가리고 숨겨주는 거는 저 같은 사람이 하면 되지만 이렇게까지 될 정도로 원인을 제공한 혹은 이런 원인을 치료해 줄 사람이 누구인지를 가끔 생각해 봐요. 물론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지금 부모가 있지 않냐라고 일차적으로 떠올리겠지만 사실 자녀를 따라 억지로 끌려오다시피 한 부모들에게서 그런 역할을 기대하기란 쉽지 않아요. 미성년자인 경우는 부모 동의 없이는 시술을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부모들이 동의하게 되는데 동의한 부모가 자신이 이 시술을 동의하지 않으면 자식이 어디 가서 더 큰 일을 저지를까 봐 걱정이 되셔서 마지못해 동의하는 경우거든요. 이런 광경을 저는 매일 목격하고 있는 셈이에요.
아시다시피 숨바꼭질은 술래잡기하고는 다른 거 아시죠? 술래잡기는 비록 존재가 밝혀져도 도망치면 붙잡히지 않는 이상은 살아남을 수 있어요. 즉 기회가 한 번 더 있는 거죠. 그런데 숨바꼭질은 일단 발각되면 부활할 수가 없어요. 그 존재가 들키는 이상 술래가 돼버리는 거예요. 저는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눴던 이분들은 사실 술래잡기가 아닌 숨바꼭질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 정도 가지고 뭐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냐고 우리가 다독거려도 결코 이분들에게는 위안이 되지 않아요. 마치 손가락이 5개인 사람이 손가락이 4개인 사람한테 위로할 단어를 찾지 못하는 것하고 마찬가지예요. 타인의 눈엔 작게 보여도 본인의 눈엔 크게 보이는 것이 상처인 것 같아요. 보이는 것보다 더 큰 상처가 내면에 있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결국 이분은 이 작은 상처를 가리기 위해서 이보다 10배, 20배 더 큰 상처, 문신을 하고 나서야 이분이 만족해 하셨어요. 사실 그 입장이 되어보지 않고서는 결코 그런 상처를 볼 수 있는 눈을 갖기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배려라는 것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배려는 맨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을 마음의 눈을 열어서 비로소 보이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돼요. 물론 저 또한 때때로 잊고 지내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런 숨바꼭질의 조력자이자 공범자로 지난 20년을 지내왔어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의 눈에 안 띄게 환자의 상처를 숨겨줄 수 있을까? 환자와 같이 궁리하는 것이 제 일과의 대부분이었죠. 그런 면에서 이번 TEDxSNU의 주제는 저의 생활의 반추이기도 합니다. 개인정보의 엄격함 때문에 좀 더 많은 사례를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걸 아쉽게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분들이 들키지 않고 잘 숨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또 다른 성취이기도 합니다. 끝으로 사회가 좀 더 타인의 상처를 이해해 주길 바래요. 과거의 상처로 사람들을 평가하는 습관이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결코 지금의 상처, 과거의 상처가 지금의 그 사람의 모습은 아니니까요. 남에게 겁주기 위해 드러내지 않는 이상은 더 이상 숨기지 않고 살 수 있는, 불편하게 느끼지 않는 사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